내가 준비한 디저트는 바나나 크림 브륄레. 그 박나래 씨가 뭐를 만드셨는데 됐어.
어?
<laughs>
그럼 우리 밥을 먹었으니까 텐트를 한번 다시 쳐보자.
어, 바람이 아까보다 좀 줄어든 것 같아. 네.
들어가세요.
네.
정경아! <laughs> 정경아!
뭐야?
동네 주민분이 주셨어.
생선?
어, 생선 말고 딴 것도 있어.
진짜? 헐, 대박. 엄청 많이 주셨어.
조개. 어, 이거 봐봐. 근데 얼었어. 해동을 좀 부탁해. 그동안 내가 매운탕, 매운탕을 준비할게.
알겠어. 오, 너가라. 가져왔어.
좋았어.
응.
모든 준비가 끝났어.
됐어?
어? 손질이 다 돼 있네?
그럼 이대로 넣으면 돼?
칼집만 조금 내면 되겠다.
진짜?
응. 신기하지?
어.
자, 냄비를 올려주시죠.
됐어?
응. 됐어.
장금이 같아, 장금이.
그래? 그거 아세요?
뭐 하세요?
전 계량 따위 하지 않는다는 걸.
<laughs> 오, 진정한 고수야.
그럼요.
아, 오.
어? 저거 뭐야?
뭐야? 어디?
얼마나 넣는지 못 봤으니까. 아, 내가
이제 그냥 이렇게 두면 돼?
뚜껑 덮어야지. 자, 이제 매운탕 끓는 동안 우리 불멍도 한번 해봐야지.
불멍?
정경아,
왜 안 돼?
가스를 켜지 않으면 불은 나오지 않아.
<laughs> 가스 어떻게 켜? 아, 소리가 나는 상태에서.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내가 해볼게.
어, 그래.
이, 이 상태에서 해?
어, 어, 이 딱딱, 딱딱 해봐.
나, 야! 됐어?
계속, 어, 놔도 돼, 이제. 이거 놔도 돼.
나, 나, 뒤에 나?
아니, 아니, 앞에를 놓는 거야.
뭘, 앞에 나?
어, 앞에를 놓는 거야.
오케이.
아, 나무 타는 냄새 좋다.
우와! 우와! 오, 그럴싸한데? 나 이거 같이 먹으려고 알코올 프리 맥주도 가져왔어.
둘 다?
어.
둘 다 알코올 없는 거야?
어, 어, 둘 다. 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laughs> 이게 뭐야? 시, 신문물이다, 신문물.
모르겠어. 그냥 왠지 하고 싶어.
<laughs> 음,
음,
맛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네.
응.
양파를 많이 넣어서 되게 달다.
오, 맛있어.
따뜻하다. 자,
뭐야?
따단.
뭐 이렇게 비싼 술을 가져왔어?
이거 엄청 비싼 술이야. 내가 집에서 담은 담금주야.
아, 진짜? 그럼 병만 다른 거야?
음, 딸기 담금주야. 음, 자, 한 잔 아닌 한 방울 받으시오.
한 방울? 진짜 한 방울?
응?
<laughs> 어, 고마워.
나는
야.
한 모금. 짠!
짠! 오. 헐. 맛있어!
좋다.
네, 전 알스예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안주 없이 미친 듯이 소주를 <laughs> 퍼부었다가 그날 이후로 위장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무알콜만 마신답니다. 하지만 무알콜을 마셔도 취한다는 거. <laughs> 용정이 음식은 음... <clears throat> 백 점 만점에 진짜 백 점 주고 싶어요, 저는. 너무 맛있게 먹었고 용정이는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넣어도 다 맛있어요. 응.
제가 직접 잡은 물고기로 매운탕을 꼭 끓여주고 싶었는데 그게 진짜 아쉬웠는데 또 우연치 않게 주민분께서 물고기를 주셔가지고 그걸로 매운탕을 끓여줬는데 정경이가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다행이었어요. 응? 근데 우리 선물 하나씩 준비하기로 한 거 준비했어?
음, 나 준비했지.
나 준비했지. 말 나온 김에 교환?
가져올까?
하나, 둘.
둘, 셋.
어, 어차피 포장돼 있잖아.
짠!
<laughs> 하나, 둘, 셋 왜 했어?
<laughs>
아, 너 너무 보잘것없는데?
봐봐. 일로 와봐. 아니야. 너의 마음이 중요한 거지. 뭔지 보자. 얼마짜리인지 보자. 막 이래. <laughs>
오.
그거 내가 어제 샀어. 뭐야? 야, 이게 뭐 보잘것없는 거야. 섬유향수가.
오, 섬유향수.
어, 야, 나, 나 이거 좋아. 냄새 뿌려봐도 돼?
몇 번 펌핑해야 될 거야. 그거는 근데 좀 약간 의미가 있어.
뭔데?
그게 내가 만든 거거든?
진짜?
근데 방송 쪽 일을 하고 좀 그러면서 약간 상처받는 것도 있고 뭔가 남들 앞에 이제 서면서 좀 네가 되게 여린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걸 난 알잖아.
어, 어. 응. 어, 어. 응.
좀 너가 허당미도 있고 하니까 어 그걸 뿌리고 남들 앞에 서서 좀 막 당당하게 이렇게 진짜 커리어 우먼처럼 하길 바라는 뜻을 좀 담았어.
응. 와. 진짜?
응.
내 거, 내 거도 봐봐. 내가 롯데백화점을 지하부터 맨 꼭대기층까지 다 훑었어.
어, 근데 마음에 들어.
예쁘지? 이거 진짜 나도, 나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이쁘다. 응.
<laughs>
마음에 들어. 헉? 뭐야, 반지?
예쁘지?
헉? 뭐야?
예쁘지?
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준비했어?
<laughs> 진짜?
나 이런 거 갖고 싶었어. 나 당장 해볼래.
예쁘지? 진짜 예쁘지?
이거는 진짜 당장 해봐야겠다.
진짜? 빨리 해봐.
응, 이거 해볼래.
잘 맞아? 어, 야, 완전 세트야! 완전 예뻐!
오! 예뻐!
세트, 세트.
와! 어, 마음에 들어. 기분 좋아.
어.
어, 나 진짜 잘하고 다닐게.
짠!
어, 용정이가 어, 잘 꾸미는 것 같아요. 예, 자기를 잘 꾸밀 줄 아는 여자더라고요. 용정이한테 예쁜 게 뭘까 고민을 하다가 액세서리류를 제가 골라봤는데 용정이가 또 너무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아주 저도 기분이 뿌듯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디저트는 아, 요즘 굉장히 좀 핫해요. 그 연예인 박나래 씨가 이제 해가지고 요즘 굉장히 신상 디저트라 가지고 아마 용정이가 아직 못 먹어봤을걸요? 그래서 제가 아주 맛깔나게 그 바나나 크림 브륄레를 해주려고 합니다. 내가 준비한 디저트는
과일이야? <laughs> 조금 실망스러운걸?
<laughs> 아, 바나나 크림 브륄레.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음.
아니 최근에 그 박나래 씨가 티비에 나와서 요거를 만드셨는데 어우, 되게 간단한데 있어 보이더라고.
응, 응. 오.
아마 신상 디저트이기 때문에 아, 용정이 아마 처음 먹어보지 않았을까.
응.
처음이지. 이거 먹어본 적 없지 이런 거. <clears throat>
어.
정말 간단해 근데.
어, 진짜?
응. 이게 바나나 크림 브륄레를 하려면 좀 안 익은 게 좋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쓸고. 됐어 됐어. 완벽해.
정경이의 <laughs> 음식은 약간 일그러졌달까? 잘하진 못하는데 열심히 하는 친구?
이게 스피드가 생명인 요리더라고 지금 보니까. 설탕이 녹기 전에 빠르게 이걸 구워야 되거든.
아, 어.
급한 손놀림. 설탕이 녹기 전에 다급해 다급해 급해 급해 급하다고 나오라고.
어. 맞는 걸까?
됐어.
어?
<laughs> 완성됐잖아 크림 브륄레.
크림이 어디?
크림 브륄레 여기 설탕이 이제 caramelizing 되면서 이걸 툭 깨뜨려 먹는 재미가 있는 거거든? 기다려봐봐 용정아.
어, 그래.
<laughs> 완벽해. 내 생각대로 되고 있어. 어, 나 점점 발전하는 것 같아.
오, 달고나 냄새 난다.
요거야. 요 비주얼이야.
아, 아, 이거야?
이거야. 자, 기다려봐. 아직 내가 기다려봐. 아직 다 완성이 안 됐어.
어, 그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 시나몬 가루를 또 요거를 솔솔. 어, 어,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그러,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
<laughs> 아, 실수 실수.
음흠, 음흠.
자, 뜨그뜨그뜨그뜨그뜨 정경이표 바나나 크림 브륄레 완성.
뜨그뜨그뜨그뜨. 오.
이렇게 깨먹어서 바나나를 이렇게 한 입 쓱.
오! 톡 깨트려서.
오! 오!
응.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음.
나도 한번 먹어볼게. 어? 이걸 내가 만들었다고?
하, 이걸 정경이가 만들어줘.
<laughs>
정경이가 이런 걸 만들 줄 알았다고? 자, 우리 짠 한번 할까?
짠!
아, 완전 약간 좀 분위기에 취한다.
어, 완전.
감성에 취한다.
감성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고 설탕에 취하고.
내일 일정은 어, 일단 통발 걷어서 해물라면을 먹을 거고요. 내일은 실패하면 안 됩니다. 음, 정경이는 이렇게 방송으로 보여질 때는 굉장히 강하고 또 프로페셔널하고 그런 친구지만 어, 사실은 조금 어리버리한 면도 있고 어, 순수한 면도 있고 또 상처도 되게 잘 받고 또 놀리는 재미도 되게 쏠쏠한 그런 친구입니다.
지금 배가 안 뜰 수도 있다고 해서.
오늘 뽕랑떡 꽂네?
우리 집에 못 가? 오늘 배 뜨나요?
안 떠요.
나도 이런 건 계획에 없었어.
<laughs> 어떡해.